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로모티비의 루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무엇을 할 것이냐면요. 오늘 일단 단풍나무님 와주세요.
아, 아 뒤로 갑시다.
네.
좀 잘 보여.
네, 여러분 안녕. 단풍나무인데요. 왜 마이크를 썼는지 그건 이따가 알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오늘은 특별 게스트, 특별 게스트
게스트 제가 말할게요. 나와주세요.
바로 저희의 친구, 어, 이름은 뭘로 할 거죠?
강우재 씨야.
강우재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자, 오늘부터 지금부터 제가 해보겠습니다. 제가 마이크를 차고 온 이유는
오늘은 바로 컨텐츠가 바로 아마존 노래 부르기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크, 목소리가 워낙 커가지고 마이크를 더 크게 달라고 다가왔는데요. 마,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네요. 네, 그러면은 제가 일단 연습 버전 한번 해볼 거예요. 저희가 일단 일 번, 일단 그 뭐라고 불러야 되지?
일 절?
일, 그거 뭐지? 일 절.
네.
일 절하고 이 절을 부를 거예요.
네.
일 절은 몇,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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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절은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 절 하세요.
제 일 절은
아,
뒤로 가, 뒤로 가.
단풍나무님이, 자, 저희는 친구라서 이렇고 일 절은 단풍나무님이 할 거고요.
얘들아, 얘들아, 뒤로 와. 안 보여, 안 보여.
이 절은 제가 합니다.
우주레몬.
그리고 삼 절은 저희가 다음번에, 어, 언제 올릴지 몰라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연을 안 돼도 올릴 겁니다.
저는 춤만 네.
네, 그러면은 이 분은 뭐 하실 거냐? 자기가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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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바로 춤만. 춤. 댄스 춤, 춤, 춤.
댄스, 댄스, 댄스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일단은 저희가 한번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네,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네, 해봅시다. 자, 씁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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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 이제 내려봐 단짜리에 주고 시아보드 불서머리 됐습니다. 옷도 졌습니다. 신발 졌습니다. 양말까지 졌습니다. 옷머리 신발 양말 다 졌습니다. 물 꼴만 맞는 Welcome to 아마존. 아, 아, 손 들어 저 물 꼴만 맞는 여기는 아마존입니다.
한 자리 두 번, 한 번씩 열 번, 드라김 십스를 부츠를 사고 한 자리 두 번, 한 번씩 열 번까지 다 쳤습니다.
그러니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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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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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신발이, 양말이 다다다다 쳤습니다. 머리부터 머리, 머리부터 머리부터 신발, 머리부터 양말, 콧머리, 신발, 양말, 신발, 양말, 머리 쌌다 쳤습니다. 쳤는 겁니다. 쳤습니다. 쳤는 겁니다. 쳤습니다. 앉아, 실수, 없네. 여기는 아마 아마존.
이 여기까지 할 거고요.
네.
만약에 삼 절을 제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저기 좀 바꿨어요.
아, 아까 저희가 원래 여기는 아마존인데 Welcome to Amazon 이로 바뀌었죠.
그래가지고 환영합니다 아마존이에요.
네.
원래 여기는 아마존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리고 죄송한 말이 있는데 저희가 노래를 저작권 때문에 못 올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저기 뭐 있어요, 방금. 자, 그러면은 자, 그럼 한번 삼 절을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부터. 삼 절이요?
보여줄까요? 한번?
그럴까요?
아유, 자, 그래 할까요?
아...
그럴까요? 할까, 할까, 할까. 하자.
오케이.
나갈 출구는 왼쪽 뒤쪽 머리가 또 왼쪽 뒤쪽 천천히 걸어서만 이동해주세요.
천천히
보트를 돌아서 보트를 빙고 돌아 한 자리 두 분, 두 분까지 탔으면 저는 여기 아마존 아, 마, 아존 들어온 정도 엄마 따님 다 다 졌습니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다 다 졌습니다. 한대 천재 서영 천원까지 앉아줄 수 없는 여기는 아마 아마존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희가 제- 가사를 다 못 외워가지고 여기까지만.
나머지 부분은 제가 못 외웠어요. 아, 근데 너무 덥다. 잠시만 마이크 좀 내릴게요. 여러분들 재밌겠잖아요.
네. 네.
오늘의 컨텐츠 이거 끝나면 좀 아쉽잖아요.
네.
댄스 좀 할까요? 아마존 댄스.
그럽시다.
그럼 할까요?
네, 그럽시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Let's get it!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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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들어요.
나 덤블링 한번 할까?
저 무슨 저기 저 여러분들 이분이 덤블링을 할 겁니다. Let's get it! Get it, get it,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아, 두
자, 두 손으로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잠깐만요. 여기 나와주세요.
야, 이제
야, 유튜브 찍어 가. 자, 여러분 안 돼요.
자,
아, 여러분, 자, 그럼 바로 자, one, two, three, four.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Let's get it. 덤블링 시작.
오!
Wow!
자,
한 손으로 바로 갑니다.
아, let's get it!
바로! Wow!
또 이따가 해주세요.
네?
이따 해주시라고요.
목검이죠.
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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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하기.
자, let's get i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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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는 네, 그죠? 내리막 한 자리에 두 번씩 아, 모두 빼서 머리 졌습니다. 옷도 졌습니다. 신발 졌습니다. 양말까지 졌습니다. 옷머리, 신발, 양말 다 다 졌습니다. 물에 몇 번만 받는 Welcome to 아마존. 아, 마, 아, 손 들어온 장조 물 조금만 받는 여기는 아마존입니다.
한 자리 이두 번, 한 번씩 열 번 돌아가는 십일 보트에 타고 한 자리 이두 번, 한 번씩 열 번 바지 다 졌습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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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나 신발이 양말이 다다다다 졌습니다. 머리부터 머리 머리부터 머리부터 신발 머리부터 양말 옷머리 신발 양말 신발 양말 머리 싹 다 졌습니다. 되는 겁니다. 됐습니다. 되는 겁니다. 됐습니다. 앉아
됐어 없는 여기는 아마 아마존.
나를 치고는 왼쪽 뒤쪽 어머니고 또 왼쪽 뒤쪽 천천히 걸어서만 이동해주세요. 보트를 돌아서 보트를 빙글돌 한 자리에 두 번, 두 번 가시면 저는 여기는 아마존 아, 마, 아존 들어온 전 엄마, 아빠, 따님 다 다 졌습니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다 다 전능면 형제, 처제, 처남까지 앉아. this 없는 welcome to 아마 아마존.
전.
여기까지. 그리고 나만의 댄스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네, 댄스.
One, two, 아, one, two, three. 아, 잠시만요. 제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저희가 못 칠 수도 있어요.
맞아. 그리고 가사도 저희가 다 못 외웠습니다.
좀 양, 못해도 양은.
네, 일단 난 가야 되겠다. 나 여기서 쉬고 있을게. 자, 우리 우재님은 쉬도록 하고요.
나도 해야 돼?
일단 저희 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박자 하나 튕기면 one, two, three, 어, 위로, 아래로, 어, 위로, 아래로. 에버랜드 전용 항상 인사권. 다음은 귀엽고 깜찍하게, 어, 아, 오, 아. 다음은 느끼하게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이건 뭐지? 오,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빵 터졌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고요.
아, 저기요. 누르머니. 그럼 누들러머님을 처음부터 한번 끝까지 해보세요.
뭘요?
그 아마존 랩 가사. 자, 우주러머님만 혼자 시작하겠습니다. Let's let's 네, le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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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it.
삼 절 안 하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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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는 안내 구제 안내를 받아 한 자리에 두 분씩 안태 열 분이서 머리 아 좋습니다. 옷도 아 좋습니다. 신발 좋습니다. 양말까지 좋습니다. 옷, 머리, 신발, 양말 다 다 좋습니다. 물에 젖고 물만 맞는 Welcome to Amazon. 아, 마 전전전전전 물에 젖고 물만 맞는 여기는 아마존입니다. 한 자리 이두 번 아무튼 열 번 돌아가는 슈피트를 보트를 타고 한 자리 이두 번 아무튼 열 번까지 다 졌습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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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나 신발이 양말이 다다다다 졌습니다. 머리부터 머리 머리부터 머리부터 신발 머리부터 양말 옷머리 신발 양말 신발 양말 머리 싹 다 졌습니다. 졌는입니다. 졌습니다. 졌는입니다. 졌습니다. 앉아 실수 없는 여기는 아마 아마존. 네.
어, 그래, 제가 그 나를 치고는 왼쪽 뒤쪽 어머니가 또 왼쪽 뒤쪽 천천히 걸어서만 이동해주세요. 보트를 돌아서 보트 주변에 빙글돌 한 자리 두 분, 두 분 가시면 저는 여기는 아마존 아, 마, 아존 들어온 전 엄마, 아빠, 따님 다 다 졌습니다.
좋습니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다 다 전능면 형제, 처제, 차량까지 앉아. 됐어. 없는 여기는 아마 아마존.
없네. 아마 아마존.
이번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볼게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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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는 우산 내려와다 한 자리에 두 분씩 한번 삐서 머리 샀습니다. 옷도 샀습니다. 신발 샀습니다. 양말까지 샀습니다. 어, 머리 신발 양말 다 샀습니다. 물 자꾸 남는 welcome to 아마존. 아, 마, 아, 돈 들어오는 저, 물 자꾸 맞는 여자입니다. 이래 두 번, 두 번 돌아가시면서 보트를 타고 앉아를 두 번, 두 번까지 다 갔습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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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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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발이, 양말이 다다다다 졌으면 멀청리, 멀초, 멀차 신발, 멀차 양말, 옷머리, 신발, 양말, 신발, 양말, 신발, 머리, 살짝 쳤으면, 생말, 쳤으면, 생말, 앉아, 실수, 없네.
아, 좀 더.
Welcome to 아마, 아마존. 자, 그래서 지금은 왼쪽 뒤쪽 어머니가 또 왼쪽 뒤쪽 천천히 걸어서만 이동해주세요.
아, 더워.
보트를 돌아서 보트 주변이 빙글 돌아 자리에 두 분, 두 분까지 탔으면 저는 아마존 아, 엄마, 아동 들어오는 좋아. 엄마, 아빠, 따님 다다 신나 남자친구, 여자친구 다다 저는 그러면 형제, 처제, 천하까지 앉아 수 없는 Welcome to 아마 아마존. 여기까지 했습니다. 지금부터 아마존 랩 댄스는 여기까지. Let's get it! 안녕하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단풍나무 우주라모 꼭 눌러주세요.
꾹꾹꾹! 정말.
구독과 좋아요.
야, 좋은 소식 알려줄까?
그러면 안녕.
나도 이제 유튜브 찍을 거다. 맞아요. 그러면 안녕!
Let's get it! 아마존.